CU에 가면은 연세우유 코너를 항상 보는데 못 보던 연세우유 빵이 4개나 있는 거야. 싹쓸이 해왔어요. 여기서 지금 2개나 유통기한 지난 거를 1시간 지난 상태에서 이제 가서 샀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먹으려고. 뭐 실수로 그러셨겠지. 어? 스티커 있다. 두산이네. 난 부산이라서 롯데인데. 사실 야구에 큰 관심은 없습니다. <laughs> 한번 따라가봤어. 겉에 얇게 딸기잼이 이렇게 감싸져 있고 빵이 뭔가 희마리가 없네. 크림치즈 맛이 난다. 딸기잼 맛이 엄청 은은하게 나고. 그냥 무난무난한 맛. 딸기잼이 더 많았으면 더 좋았겠다. 내가 또 땅콩처람이거든요. 어, 고소하다. 겉에 카라멜 중간엔 땅콩 크림이래요. 땅콩 고소함이 확 나네. 초코는 그냥 겉이 초코빵인가 봐. 그래서 막 초코 맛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고 여기 아몬드가 이렇게 씹혀요. 그 어렸을 때 슈퍼에 땅콩 크림 식빵 그거 나만 좋아했나? 그거 맨날 사 먹었거든. 씹히는 게 있어서 조금 나는 불호야. 약간 초코빵 때문인 건지 끝맛이 약간 조금 쓴맛도 느껴지네. 머리가 다 벗겨졌네. <gasps> 우유가 별로 안 남았어. 우유도 같이 사왔지롱. 이게 지금 가장 신상인 것 같아. 크림 맘모스. 이때까지와는 다른 형태. 오, 이거 막 가루가 떨어질 것 같아서 난리 날 것 같았는데 플라스틱이 이렇게 되어 있네. 뭐야? 반만 이렇게 들어있네. 아, 이 다른 한쪽은 이제 다른 사람한테 갔다. 단면 보여주기는 편하네. 이게 팥 앙금, 딸기잼이랑 밤, 이게 버터크림 크림치즈, 이게 완두 앙금. 평소에 뭐 맘모스를 그렇게 좋아라 하지 않습니다. 소보루는 좋아해요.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나? 너무 크다. 근데 맘모스는 저번에 그 고려대인가? 거기에서 빵에도 나왔지 않았나? 근데 맘모스 왜 맘모스지? 맘, 엄마. 엄마의 마음으로 다 때려 박아서 맘모스인가? 다 떨어진다. 맘모스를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죠. 와, 이제 연세우유빵까지 저당이 나오네. 왜 알코올 향이 나지? 뭐야? 아세톤 같은 향이 나는데. 기분 탓인가? 뭐, 약간 거북한데. 도라에몽 초코 우유 향 같은 좀 진한 향. 원래 초코빵 느낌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해. 크림이 초코 맛이 확 나다가 초코 맛이라기보다는 초코 향이 확 나. 그러면서 갑자기 혀에 닿으면서 급씁쓸해져. 도라에몽 초코 우유 맛인데 뭔가 처음에만 탁 강하고 뭔가 갑자기 비어진 맛이 나. 그러면서 갑자기 급쓰 써. 다크 초콜릿처럼 혓바닥이. 뭔가 왜 인위적인 그런 느낌이 나지? 이게 쓴맛이 너무 강해, 단맛보다. 그래서 카카오 72% 먹는 것 같은데. 별로 먹고 싶지가 않아. 참고로 이거는 유통기한이 아직 남은 정상적인 제품이고 초코 초돌이 남친한테 먹여봤는데 나랑 반응이 똑같아. 나보다 더 정확한 사람이야, 초코에 관해서. 특별하게 아 이거다라는 제품은 없었고. 안녕히 계세요.